용납할 수 없는 군의 정치 개입 의혹, 국회 차원의 조사와 검찰 수사로 명백히 밝혀내야 하겠습니다. 국군 사이버사령부가 인터넷 댓글 등을 통해서 대선에 개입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국정원에 이어 군대까지 대선에 조직적으로 개입했다면 매우 충격적인 일입니다. 북한의 사이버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 설립된 사이버사령부가 심리전단을 국정원보다 더 큰 규모로 꾸리고 있다고 하니 이들의 대선 개입이 국정원의 댓글 공작 그 이상일 수 있다고 의심해 볼만 하겠습니다. 군대가 정치에 개입하는 일은 어떤 경우에도 용납되어서는 안 됩니다. 군대가 정치를 주물렀던 군사독재의 끔찍한 기억이 하나하나 되살아나고 있는 이때 제기된 군 사이버사령부의 조직적인 대선 개입은 한 점의 의혹도 남김없이 규명돼야 할 중대 사안임을 강조합니다. 군의 자체 진상조사만에 맡겨둘 문제가 아니라 국회 차원의 조사와 검찰 수사를 통해 엄정하게 다룰 문제입니다.
지난해 총선과 대선 당시 댓글 작업을 통해서 선거에 개입한 의혹을 받고 있는 국방부 사이버사령부 요원들의 트위터나 블로그에 올린 글들 약 400건이 갑자기 어제 무더기로 삭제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어제 공식적으로 국방부 장관은 자체적으로 진상조사를 하겠다라고 약속을 해놓고 뒤로는 증거를 삭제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철저한 진상조사를 하려면 증거 인멸부터 막아야 합니다. 이미 국방부 장관이 확인해서 드러난 것만으로도 국가공무원법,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가 명백합니다. 대한민국의 군을 국민의 군으로 제자리에 되돌려 놓으려면 철저한 진상조사 및 책임자 처벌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또한 어제 국정감사 과정에서 보여준 옥도경 사이버사령부 사령관의 답변 태도 대단히 유감입니다. 철저한 진상 은폐, 변명으로 일관하는 모습입니다. 증거를 인멸하는 것은 별도의 명백한 범죄임을 경고합니다. 북한과의 사이버 전쟁에 대비해서 창설된 사이버 부대가 댓글 작업을 하고 정치에 개입하였다면 이것은 국정원의 선거 개입 사건보다도 더 심각한 국기문란 사건입니다. 국방부 장관이 만약 조직 보호를 위해서 미적미적하거나 비밀의 장막 뒤에 숨어서 진상조사를 머뭇거린다면 국민의 저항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작년 11월 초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특히 작년 11월 초까지 사이버사령관으로 근무하였던 제2대 사이버사령관 연제욱 준장의 당시 행보와 이후의 보직 변경에 대해서 민주당은 주목합니다. 연 장관이 사이버사령관을 거쳐서 통상적으로 육군 소장이 갈 수 있는 자리인 국방부 정책기획관으로 갔고 그 이후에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전문위원으로 파견받았습니다. 지금은 청와대 국방비서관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승진의 승진을, 영전의 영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사이버 사령부를 제대로 운영해서 대선에 공헌한 그 공로를 인정받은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청와대는 대답해야 합니다. 철저한 진상 규명을 위해서는 즉시 연 비서관을 보직 해임하고 조사에 협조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또한 2012년 1월경에 당시 청와대 대외협력비서관이었던 김태효 비서관이 국방부의 사이버사령부의 인력 증원 및 예산 대폭 증대를 국방부에 요청했습니다. 그 이후에 작년 7월에 사이버사령부의 인원이 약 70여 명 증가했습니다. 그중 상당수가 이번 댓글 사건에 연루된 심리전단에 배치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제 국정감사 과정에서 사이버사령부가 국정원의 예산을 썼다는 점이 이미 밝혀졌습니다. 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사항과 같이 종합적으로 판단해보면 또 국방부 조직이 철저한 상명하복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을 같이 고려해본다면 이번 사건이 몇몇 개인의 사건으로 치부돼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사이버사령부 인원이 어떻게 해서 증가되었는지, 또 증가된 인원이 어디에 배치됐고 주로 한 일이 무엇인지 철저하게 밝혀야 합니다. 우리 국민은 올 초에 있었던 국정원 댓글 수사 과정에서 검찰의 수사가 국정원의 조직적인 저항에 부딪혀서 당초에 의도했던 바에 제대로 된 목적을 달성하지 못한 점을 똑똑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번 국방부 댓글 사건 과정에서도 충분히 예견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연비서관에 대한 보직 해임, 사이버사령부에 대한 증거 보전 절차가 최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번 국방부 장관의 진상조사에도 불구하고 국방부의 자체 진상조사에는 한계가 있다는 점을 우리 국민들은 기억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앞으로 국정조사를 통해서 진상이 제대로 규명되어야 한다는 점을 밝힙니다. 또한 자체적으로도 사이버사령부에서의 댓글 작업에 대한 추가 제보에 대해서 사실 확인 작업을 벌이고 있다는 점도 밝혀둡니다. 국방부의 진실 규명 작업을 보면서 추가적으로 진상을 밝혀 나갈 것입니다.
네, 진행하겠습니다. 새누리당이 국방부 불법행위 감싸기와 낯뜨거운 안보 비밀 타령에 대해서 비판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국군 사이버 사령부의 소속 군인들이 대선 당시 문재인은 안 된다며 야권 후보를 비난하는 댓글 활동을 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명백한 선거 개입이고 군의 정치적 중립 위반 행위입니다. 심각한 국기문란 사건으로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일입니다. 국민들이 이 문제를 더욱 심각하게 바라보는 이유는 국가정보원과 국가보훈처에 이어 국방부에서도 불법 대선 개입 활동이 벌어진 천인공노할 행위가 민주주의와 대한민국의 근간을 흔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한길 대표의 말씀처럼 군의 자체 감사로 끝낼 문제가 아닙니다. 사법기관에서 즉각 수사에 착수해서 진실규명과 처벌을 진행해야 할 것입니다. 상명하복의 특수조직인 군 내부에서 자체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것으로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더 큰일이고 난감한 것은 새누리당의 태도입니다. 새누리당은 방금 대변인 브리핑을 통해 안보상 지켜야 할 것은 지키는 것이 국가 안위를 위해 필요한 자세라면서 국방부의 불법 행위를 감싸기에 급급했습니다. 새누리당의 이 노골적이고 뻔뻔한 불법행위 감싸기 태도에 그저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안보와 국익을 위해 지켜야 할 남북 정상회담 대화록을 선거에 악용하고 멀쩡한 NLL 논란을 일으켜 북한을 이롭게 해온 새누리당이 국방부의 불법 대선 개입 행위를 감싸기 위해 안보비밀 준수를 운운한다는 게 이게 가당키난 일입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안보비밀 준수하자고 떠들어도 정상회담 대화록 공개와 NLL 논쟁을 주도해 북을 이롭게 했던 새누리당은 안보비밀 이야기할 자격이 없습니다.
한 세대 동안 비밀로 지켜져야 할 국가비밀을 빼돌려 선거에 악용했고 국가기밀과 안보를 최우선으로 해야 할 국정원과 비선라인을 구축해 대선을 치렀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새누리당이 국방부의 불법 대선 개입 행위를 감싸기 위해 국가 안보와 비밀 준수 운운하는 소리 듣는 우리 국민들이 그저 낯뜨거울 따름입니다. 새누리당은 그만 입을 다물고 국방부와 사이버사령관이 그 입을 열어야 할 때입니다. 또한 자체 감사가 아닌 외부 수사기관에 의한 수사가 필요한 사안입니다. 군사 비밀을 핑계로 국가 근간을 위협하는 행위에 대한 비판과 수사를 피해가려고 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민주당과 국민들이 이 문제를 호락호락 넘기지 않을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